오늘 본문에 말합니다. 서로 사랑하라. 가정의 건강한 행복을 기도드리면서 행복의 비결, 사랑에 대한 말씀을 나눕니다. 여러분, 안다고 끝나지 말고 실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일 먼저 첫 번째, 사랑은 서로의 교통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진정한 행복은 사랑을 주고받는 것입니다. 사랑이 오고 가는 곳에 행복이 있습니다. 사랑은 쌍방통행의 교통입니다. 서로 주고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요한복음 15장 12절에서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내 계명은 내가 너희를 사랑하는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는 이것이니라. 서로 사랑합시다. 사랑으로 주고받는 교제가 풍성하도록 합시다. 기억합시다. 통행만 생각하지 말고 교통을 이루는 여러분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다 틀렸다고 단절해버리면 행복 얻을 수가 없습니다. 그럴 수 있어. 일리가 있는 말이야. 나도 해볼게. 교통을 생각하길 바랍니다. 두 번째, 사랑은 서로의 섬김입니다. 진정한 행복이란 사랑으로 서로 섬기고 봉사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요한복음 13장 14절 15절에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면서 섬김의 삶을 살 것을 주님이 보여주셨죠. 아버지의 최선을 다한 섬김을 통해 가족들이 여유 있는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어머니가 수고하고 애쓰는 섬김을 가질 때 가족들이 윤택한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자녀들의 순종과 섬김의 삶을 통해서 부모들이 보람과 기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우리 가정에서 가장 귀한 섬김과 봉사는 이미 선행되고 있습니다. 뭐예요? 부모님의 사랑. 이미 부모님의 사랑은 선행되고 있습니다. 내가 쉬려 하고 얻으려고 하면 행복은 멀리 갑니다. 그러나 내가 무엇을 해야 할까, 어떻게 섬길까를 먼저 생각하면 우리는 행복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자녀된 우리가 부모님을 섬기고 봉사하며 공경해야만 합니다. 에베소 6장 2절로 3절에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예수님 마태복음 20장 28절과 마가복음 10장 45절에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예수님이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서로 사랑하는 것, 섬김과 봉사의 삶이죠. 오늘 나는 무슨 섬김으로 살 것인가를 생각해보고 하나라도 실천합시다. 여러분 가정에서 일상의 삶에서 큰 섬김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한 가지만 합시다. 1인 1선하며 삽시다. 세 번째, 사랑은 서로의 희생입니다. 어느 가정이나 가족 상하 간에 희생하는 역할이 없이는 행복한 가정이 될 수 없습니다. 그리고 희생하는 사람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그 희생을 기쁨으로 감당해야만 합니다.
그럴 때 모든 가족이 기쁨으로 자원해서 자신의 인생을 아까워하지 않는 가정을 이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어떤 일이든지 거저받는 것은 없습니다. 노력하지 않고는 좋은 것을 얻을 수 없습니다. 노력은 우리에게 크고 작은 희생을 요구합니다. 남미 브라질 오지에 가서 선교를 했던 멜랜드 선교사 부부 얘기입니다. 이들은 브라질의 깊은 산골에 들어가서 평생을 선교했는데 브라질 인디언들이 멜랜드 선교사 부부를 처음 백인이라고 불러 백인이 왔다고 불렀습니다. 어쩌면 브라질 인디언들의 마음속에 증오의 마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백인들이 자기들을 지배하라고 했던 것을 생각하면서 웬일이지? 백인이 우리를 와서 돕네. 열심히 멜랜드 선교사 부부가 의료행위를 행할 때 호칭이 바뀌어집니다. 그들은 백인이라고 불렀던 멜랜드 선교사 부부를 존경하는 백인이다 이렇게 불렀습니다. 10년이 넘어서면서 인디아 말을 배우고 생활 풍습도 그들과 같이 똑같이 살면서 그 동네 사람들이 멜랜드 선교사 부부를 뭐라고 불렀느냐? 백인 인디안이라 이렇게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부상당한 어린이의 발에 고름이 꽉 차 있는 것을 멜랜드 선교사가 입으로 잘 빨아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이를 낫게 해주었습니다. 그때부터 인디언들은 이 선교사 부부를 뭐라고 불렀느냐? 하나님의 사람들이다 라고 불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정한 희생은 기쁨 있음으로 삶 속에 이어집니다. 저도 여러분도 서로에게 하나님이 보내준 사람이 됩시다. 네 번째, 사랑은 서로의 격려입니다. 사람은 용기와 격려가 필요한 존재입니다. 가정은 바로 가족들이 서로를 격려하고 힘을 주는 것입니다. 가족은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존재가 되어야만 합니다. 내가 고치려고 하기보다 스스로 고칠 수 있도록 힘과 용기를 주는 것이 더 지혜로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부모가 자녀를 뭘 가르쳐서 고치려고 하기 전에 자녀에게 힘주고 용기를 주는 부모가 되십시다. 자녀는 부모에게 어떤 것보다도 부모의 마음에 보람을 안겨주는 자녀가 되어야만 합니다. 부부 상호 간에 서로 격려해 줄 수 있는 것, 이것이 이루어져야만 합니다. 언제나 고마운 마음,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서로를 대하면서 여러분 삶에서 가장 많이 나와야 할 말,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미안합니다, 이 말이 풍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남편을 자랑스러워하고 아내에게 고마움과 미안함을 표현하고 부모로서 자식을 자랑하고 용기를 주며 자녀로서 부모에게 영광스러움을 선물하는 가정, 서로를 아름답게 하는 가정, 격려하는 가정이 되어야만 합니다. 가족들이 서로 격려하고 힘을 주는 가정을 이룹시다. 행복은 서로에게 힘을 주고 위로를 나눌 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행복을 위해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는 사랑으로 삽시다.
다섯째로 사랑은 서로 책임을 다하는 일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기 위해서 책임을 다하기 원하셔서 그냥 사랑하냐고 예수님을 보내서 어느 책임입니까? 아들까지 주신 책임. 하나님의 사랑은 책임 있는 사랑입니다. 가정은 가족들의 책임과 의무가 잘 이루어져야만 합니다. 자기의 책임을 다하지 않고는 일방적인 사랑만 요구하면 불행해집니다. 항상 가정에서 내가 해야 할 일이 뭔가 자기 책임을 먼저 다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빌립보 2장 4절에 말합니다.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고 했습니다. 극히 작은 부분에서 우리 서로의 책임을 찾아 그 책임을 이행하는 사랑의 실천을 이루며 삽시다. 책임을 다하는 사랑이 행복을 누리게 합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을 맺습니다. 행복을 누리는 길을 우리 다 압니다. 그것은 사랑입니다. 행복의 제일 첫 단추가 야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다음으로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행복을 누리는 길은 서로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서 오늘 5가지를 설명해 드렸습니다. 교통, 섬김, 희생, 격려, 책임. 사랑을 위한 더 많은 실천 항목들이 있을 것입니다. 가정의 달 5월을 맞아서 서로 사랑을 이루어가도록 인도해 주시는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 행복을 누리는 길을 한 걸음씩 실천하며 걸어갑시다.